자, 수상한 게 없는지 눈 크게 뜨고 살펴봐.
겨우 이런 걸로 뭘 겁먹고 그래. 나사걸렁에서 빠진 거야. 지금부터는 각자 흩어져서 더 샅샅이 조사하도록 하자.
우린 길이랑 갈래.
우린 길이랑 갈래. 쟈니, 넌 듀키랑 가.
쟈니, 넌 듀키랑 가.
나 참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낡은 벽이랑 바닥을 수리하고 산뜻한 색으로 다시 칠하면 멋지게 변할 것 같은데.
그 힘든 작업을 네가 다 할래? 그런데 누가 우리 쫓아오는 것 같다. 너희들은 이제 도가니 든지 더더더더더더더. 아니, 우린 이제 도망칠 거야!
어서 책을 빼!
뭐? 지금 이 상황에 책이라도 읽겠다고?
아니, 영화에서 보면 이런 곳엔 비밀방이 있잖아. 가자!
식당인가? 무도회장인가? 야, 니네 아빠가 엄마한테 청혼한 곳이 여긴가 봐.
그리고 지금은 쟈니랑 듀키가 유령이랑 싸울 곳이지.
봐, 유령은 없어. 왜냐고? 원래부터 없으니까.
아마도 카푸치노 한 잔씩 하고 있는가 본데? 잃어버린 유령의 영혼은 거품의 형태로 나타난다는 얘기를 전에 들은 적이 있거든.
너 이 옷 입으니까 귀엽다.
잠깐, 이 소린 뭐지?
어쩐지 저녁 파티 음악처럼 들리는데?
손님, 쟈니와 듀키의 식당에 잘 오셨습니다. 겁주며 다니느라 무지무지 배고프시죠? 어서 앉으세요.
인류 입맛에 딱 맞췄죠. 맛보세요.
입에 안 맞아요? 그럼 이건 어때요? 나 좀 봐봐라! 도망쳐! 사람 유령들이 쫓아오고 있다!
그래, 이제 좀 무섭다. 살려줘!
이런 장면 어디서 좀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아, 이게 뭐야! 무조건 뛰어!
책을 마구 꺼내!
왜?
반말 말고 해! 살고 봐야지!
아, 살 길이 생겼네.
얘들아, 오래된 사진들이 걸려있어.
이건 이 건물을 시의 재산으로 사들일 때 사진이다.
어쩐지 수수께끼가 풀릴 것 같지 않니?
정말?
아니, 사실 잘 모르겠어.